일일 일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토익 문제를 살펴봅니다. 자, 오늘의 문제를 한번 보세요. 보기를 보니까 대명사들이 좀 조금 깔려 있죠. 어, 대명사 관련 문제구나. 일단 구조 분석을 먼저 해볼게요. 구조를 보니까 if 밑줄 뒤에 동사가 보이는군요. 그럼 밑줄은 뭐예요? 주어 자리입니다. 그럼 일단 보기에 있는 것 중에 주어가 될 수 없는 건 바로 배제하셔도 돼요. 자, himself는 우리가 재귀대명사라 그래요. 재귀대명사는 목적어 자리에만 씁니다. 하나 더 있네요. yourself도 바로 탈락이에요. 그래서 재귀대명사는 어디에만 쓴다? 목적어 자리. 음. 목적어 자리 only. 음. 이렇게 하나 정리해 놓고 갈게요. 그래서 재귀대명사는 어디에만 써? 목적어 자리에만 쓴다. 한번 정리해 두세요. 자, 그럼 other하고 anyone이에요. 근데 other에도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other는 사전을 찾아보면 형용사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other 뒤에는 꼭 뒤에 명사가 와줘야 돼요. other people, other person 이런 식으로. 그래서 other 뒤에는 꼭 명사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 그럼 other도 혼자 안 되니까 얘도 탈락. 그래서 남는 게 정답. 굉장히 간단해졌죠. 그래서 뭐야, 나는 끝까지 막 읽었는데요. 그래, 이런 문제는 읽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뭐였어요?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보기를 쓱 보니까 A도 안 돼, D도 안 돼. 근데 B는 또 혼자 안 돼. 그래서 anyone이 정답이 돼. 그렇게 끝난 문제였죠. 참고로 any가 추측과 가능성을 가지는 이런, 아니 any 자체 있다의 뜻이 아니라 있으면의 뜻으로 가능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if절하고 any가 친하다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any는 if절이나 부정문에서 잘 쓴다라는 것도 잘 짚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일째는 정말 간단한 문제였죠. 잘 챙겨두세요.